리눅스 커널 오픈소스와 kakao iCloud라는 주제로 세션을 진행을 하게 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유태희라고 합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kakao iCloud라고 하는 public cloud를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굉장히 많은 오픈소스들이 사용되었습니다. 리눅스 커널, 오픈스택, 쿠버네티스와 같은 오픈소스들이 사용되었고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리눅스 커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의 하이퍼바이저는 리눅스 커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리눅스 커널의 성능과 안정성이 하이퍼바이저의 성능과 안정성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하이퍼바이저의 성능과 안정성은 유저에게 제공되는 VM의 성능과 안정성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렇듯 하이퍼바이저의 load율을 개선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하이퍼바이저의 CPU가 수행되어야 할 그러한 기능을 load를 FPGA가 달려있는 SmartNIC에 전가시킴으로써 하이퍼바이저의 CPU 점유율을 많이 낮추는 그러한 전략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이퍼바이저의 CPU의 어떤 특정한 기능을 이용해서 어떤 알고리즘의 최적화 같은 것들을 그런 아이디어들도 저희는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SIMD instruction이 있을 것 같습니다. SIMD instruction이라는 것은 single instruction multiple data로서 예를 들어서 64비트 machine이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 64비트 machine에서의 하나의 instruction은 64비트 길이의 데이터를 처리를 하는 게 최대입니다. 그렇지만 SIMD instruction 같은 경우는 하나의 instruction으로 여러 개의 데이터, 그러니까 128비트, 256비트, 512비트 같은 긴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SIMD라는 것 자체는 그렇게 막 엄청 fresh한 어떤 기술은 아닌데 리눅스 커널에서 SIMD는 그렇게 널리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거의 90% 이상의 use case는 사실 암호화 쪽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Crypto subsystem에서 예를 들어서 AES라든지 Camellia라든지 SHA 같은 그런 알고리즘이 SIMD instruction, 그러니까 뭐 AVX라든가 그런 것들에 의해서 가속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 말고는 리눅스 커널 networking stack의 netfilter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한정적으로 사용되거나 아니면 RAID 6 같은 그런 모듈에 의해서 굉장히 한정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저희가 원했던 것은 이 SIMD instruction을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어떤 특정 알고리즘을 가속화하는 그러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바로 ARIA KTLS라는 그런 기능인데요. 우선 KTLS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KTLS는 TLS가 커널에서 동작을 하는, 커널에서 구현이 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LS는 기본적으로 크게 보면 두 가지의 기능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바로 handshaking, 그리고 다른 하나는 record protocol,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암호화나 복호화를 하는 것이죠. KTLS 같은 경우에는 handshaking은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냥 record protocol, 그러니까 encryption과 decryption만 처리를 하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화면의 오른쪽 부분은 리눅스 커널 networking stack을 나타낸 거고요. 왼쪽은 crypto subsystem을 나타낸 겁니다. 왼쪽에 가장 상위에 보시면 application layer가 있고요. 그 밑에 OpenSSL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TLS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는 것이죠. TLS handshaking이라던가 record protocol이 다 여기서 해결되는 것이죠. 그 아래에는 kernel layer가 있는데 소켓, ULP, TCP, IP, L2 그리고 device driver가 있습니다. KTLS 같은 경우에는 record protocol이 바로 이 kernel 내에서 처리가 된다는 것인데 기본적인 동작 원리는 OpenSSL 같은 라이브러리에서 user space 라이브러리에서 TLS handshaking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소켓 옵션을 통해서 kernel layer로 handshaking이 된 설정 정보를 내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kernel layer에서는 TLS traffic이 오면 그 트래픽에 대해서 암복호화를 처리를 하는 것이죠. 그 처리하는 포인트가 리눅스 커널 networking stack에서는 바로 저 ULP라는 녀석, 그러니까 upper layer protocol이라고 하는 저 부분에서 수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TLS traffic이 ULP를 당연히 거쳐가게 될 텐데 저 거쳐갈 때 저 부분을 crypto subsystem 쪽으로 패킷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면 설정된 암호화 모듈에 의해서 암복호화가 되는 것이죠. AES나 ChaCha 같은 그러한 암복호화 모듈이 실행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TLS를 사용해야 할 이유는 바로 뭘까요? 바로 user space 대비 대략 9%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는 것입니다. 내부적으로는 사실 AES나 ChaCha, SM4 이렇게 세 가지 알고리즘밖에 지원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9%라는 것은 굉장히 훌륭한 어떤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그것뿐만은 아닙니다. 바로 하드웨어 offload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지금 다시 보시면 ULP layer에서 record protocol이 동작한다. 즉 암복호화 모듈이 동작한다라는 건데 사실 여기서도 CPU 자원을 쓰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만약 NIC에서 TLS offload가 가능하다면, 하드웨어적으로 offload가 가능하다면 암복호화라는 거대한 어떤 CPU 자원을 사용하는 그 load가 NIC에 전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load율 개선이 드라마틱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KTLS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어떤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KTLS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어떤 알고리즘은 뭘까요? 바로 ARIA라는 알고리즘입니다. ARIA 알고리즘은 국내에서 개발이 되었고요. 국내에서 뭐 공기업이라든가 금융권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알고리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국제 표준입니다. RFC 5794에서는 ARIA라는 알고리즘이 국제 표준으로서 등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록 암호화 알고리즘이고요. 128비트의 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 길이는 128비트, 192비트, 256비트가 있고요. 현재 OpenSSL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RFC 5794인데요. ARIA라는 알고리즘이 국제 표준으로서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RFC 6209인데요. ARIA라는 알고리즘이 TLS에 의해서 사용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런 표준화에 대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KTLS에서 ARIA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건 당연히 성능적인 이점이 있죠. 그리고 국내 굉장히 많은 ARIA 사용자들에게 이런 옵션을 제공하는 것, 좋은 옵션을 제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목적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ARIA 알고리즘을 커널에 merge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KTLS에서 ARIA를 설정하는 control plane을 추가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RIA 알고리즘을 SIMD instruction, 그러니까 AVX를 통해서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는 그러한 저희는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ARIA의 구현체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8비트와 32비트인데요. 이 모든 구현체는 사실 KISA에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링크에 들어가시면 KISA에서 제공하고 있는 ARIA 구현체를 8비트, 32비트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반으로 현재 OpenSSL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기반으로 리눅스 커널에 ARIA라는 알고리즘을 merge시켰습니다. OpenSSL이나 KISA에서 제공하는 그 구현체에다가 거기에 리눅스 커널 crypto subsystem에 맞춘 인터페이스를 맞춰서 사실 porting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porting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ARIA라는 알고리즘이 커널에서 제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KTLS에서 ARIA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control plane에 대한 그런 패치도 잘 merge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단순히 코드가 구현이 되어 있고 단순히 porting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merge되는 게 어렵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거냐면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굉장히 보수적인데 그 중에서도 crypto subsystem 쪽은 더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Crypto subsystem maintainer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ARIA라는 알고리즘이 정말 커널에서 지원이 돼야 되는가? use case가 정말 뭐냐라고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커널에서 use case가 없다면 이 알고리즘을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국제 표준임에도 불구하고 커널에서 구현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니라면 user space에서 구현을 해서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제가 말하기로는 KTLS에 의해서 ARIA를 지원을 하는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crypto subsystem maintainer가 네트워크 subsystem maintainer, 그러니까 KTLS를 개발하는 maintainer에게 물었습니다. KTLS에서 ARIA를 지원하는 할 생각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네트워크 subsystem maintainer가 보니까 괜찮은 것 같다. RFC 문서를 보니까 괜찮은 것 같다. 우리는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ARIA라는 알고리즘이 merge가 되었고, 그리고 ARIA라는 알고리즘이 KTLS에 사용될 수 있는 해당 패치까지도 잘 merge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ARIA라는 알고리즘과 KTLS 이 설정 control plane 부분까지 전부 다 merge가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은 이 ARIA라는 알고리즘을 SIMD instruction을 통해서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는 그러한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버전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인텔 기준에서요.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하나는 AVX 버전입니다. 128비트 기준이고요. 16개의 블록을 한 번에 처리합니다. 그리고 generic, 그러니까 C 언어 대비 대략 3배에서 4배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AVX2 버전이 있고요. 256비트고 32개의 블록을 한 번에 처리합니다. 그리고 generic 대비, 그러니까 C 언어로 구현한 것 대비 대략 7배의 성능 향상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VX 512 버전이 있습니다. 512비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64개의 128비트 블록을 한 번에 처리합니다. 그리고 generic 대비, C 언어 대비 대략 10배에서 11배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현재 AVX 버전, 그러니까 128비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커널에 잘 merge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256비트, 512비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패치를 제출을 해서 리뷰 상태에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결론은 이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단은 뭐 이러한 작업 자체가 국내에서 ARIA 알고리즘이 사용하는 유저가 굉장히 많을 텐데 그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뜻깊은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crypto subsystem 쪽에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굉장히 그런 보수적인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어떻게 설득시킬 수 있었던 강력한 어떤 파워는 바로 국제 표준과 use case입니다. 국제 표준만 있어도 안 됩니다. use case만 있어도 안 됩니다. 이 두 개가 잘 결합되어서 국제 표준과 use case가 한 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ARIA TLS, 그러니까 RFC 6209 같은 표준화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 표준화가 없었다면 ARIA라는 알고리즘이 TLS에 의해서 지원이 되어야 할 어떠한 이유, 정당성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KTLS가 ARIA를 지원해야 할 어떠한 이유도 없었을 것이고, 그러면 ARIA라는 알고리즘은 커널에 merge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기본적인 어떤 구조들, 그런 어떤 국제 표준들이라든가 국내에서 수많은 어떤 use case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오픈소스적인 어떤 이것이 결과가 가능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세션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